네, 유튜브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최경호TV입니다. 이번에는 왜 목소리만 출연하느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이 있어서 이렇게 목소리만 출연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한 지 좀 오래되긴 했는데요. 자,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면요, 사진 속에서 나온 것처럼 글씨가 적혀 있는데요. 매주 화요일과 수요일 저녁 10시쯤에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업로드가 언제 되느냐, 사람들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고 안 궁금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는 매주 화요일, 수요일만 저녁에 영상이 업로드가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영상이 저희는 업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영상 업로드는 어떤 식으로 되느냐, 네, 화요일은 저녁에는 토끼 브이로그 혹은 일상 브이로그 혹은 이제 노래 이제 부르거나 노래방 가가지고 이제 부르는 그런 브이로그를 찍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수요일에는요, 마술 강의 겸 혹은 이제 마술 그냥 보여주는 겁니다. 영상, 마술 영상 같은 거를 보여주는 이제 마술 영상만 이렇게 올리는, 수요일은 마술 영상만 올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화요일은 이제 토끼 브이로그, 거의 브이로그 특집으로 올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생방송 날짜를 제가 이번엔 잡았는데요. 6월 언젠지 함께 보시죠. 네, 6월 8일 저녁 10시에 시작합니다. 저녁 10시부터 또 약 2시간 동안 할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또 2주 뒤 6월 22일 날도 10시, 저녁 6시에 뭐라는 거야? 네, 저녁 10시에 생방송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시청 바랍니다. 6월 8일에는요, 카드 마술로만 이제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카드 마술 갈라쇼를 할 예정이고, 그리고 6월 22일에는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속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읽어내는 멘탈리즘 마술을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최경호TV였고요. 한 번씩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어요. 바이바이. Thank you.